자, 빠른 해석을 위해서 저 정도 길이감의 문법 문제를 문법 복습과 그리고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 초석 삼아 하셔야 돼요. 요거 안 하면 하반기 때 독해를 다다닥 할 수가 없어요. 여러분, 사실 편입 독해는 관건이 배경 지식입니다. 한 문장을 빠르게 해석하는 능력은 독해 시간에 쌓는 게 아니라 어휘문법 시간에 쌓는 거고요. 그걸 바탕으로 해서 정말 하반기 때는 다독하셔야 됩니다. 닥치는 대로 본문 읽으셔야 돼요. 9월 이후부터는. 자, 이해하십니까? 자, 그걸 해내기 위해서는 한 문장을 빠르게 해석할 줄 아셔야 돼. 자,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7, 8월 달 두 달이 남아있어요. 자, 그 기간 동안에 이제까지 해왔던 공부 방향을 조금 재점검하셔서 내가 저 정도 느낌의 문장이 해석이 아, 저 사람이 하는 거하고 내가 하는 해석하고 너무 다르다. 이런 느낌이면 여러분들이 아직 문법 이론이 잘 안 돼 있는 거야. 근데 그렇다고 이론책을 처음부터 복습할 시기는 아니라는 거야. 어? 자, 할 수 있는 한 저 정도 길이감에 제대로 된 문법 문제를 많이 선별하셔가지고 문법 복습도 하고 해석하는 그런 연습도 하시기 바랍니다. 7, 8월 달에는 꼭 그거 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한쪽 페이지에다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다른 면까지 제가 뭐라고 주저리 주저리 적어놓은 게 있어요. 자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제가 그 100% 여러분들 문법, 어휘, 논리, 독해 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논리가 어떻고 어휘가 어떻고 독해가 어떻고 적어놓은 거 있죠. 근데 그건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. 오케이? 자, 근데 문법에 대해서 제가 얘기한 거 이거 하나, 요 칠판에 보이는 거, 요거는 제 말을 꼭 따르십시오. 자, 본수업 말고 저런 거 할 수 있는 뭐 수업을 더 들으시건 책을 더 사건 뭐 인강을 더 듣건, 예? 분명히 7, 8월 달에는 그런 종류의 수업도 있을 거고요. 문법 문제 뭐 500제, 1000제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그런 걸 선택하셔서 더 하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예, 그 어휘 논리 독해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참고 안 하셔도 됩니다. 예. 다른 쌤들하고 저하고 의견이 다를 수 있으니까. 오케이? 예, 일단 나가시면서 시원하게 잡아 찢으세요. 예. 예. 뭐 요 말만 머릿속에 담으면 돼. 다 찢으면 돼. 오케이? 예, 지금까지 제가 드릴 말씀이었습니다. 자, 제가 마지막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답답한 교실에서 아마 긴 시간 수고 많으셨고, 자, 여러분 7, 8월 달 두 달이면요. 제가 뭐 어휘에 대해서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만한 어휘책 분명히 두 달 동안 추가로 외울 수 있거든요. 예? 그러니까 아직 늦지 않았어요. 뭔가 어휘하고 문법을 철저하게 해서 해석을 좀 빠르게 하는 느낌이 7, 8월 달 두 달 동안에도 될 수 있거든요. 예? 이만한 어휘책 충분히 외워낼 수 있거든요. 방향을 좀 재점검하십시오. 아까 제가 해드린 독해가 본인들하고 저하고 생각이 많이 다르다면 본인들이 공부를 제가 볼 때는 조금 어휘 문법 쪽에 약간 부실한 공부를 해왔을 확률이 높아요. 그걸 턴하셔야 됩니다. 7, 8월 달. 자, 독해 요령이라고 하는 건 진짜 한 두어 달만 제대로 수업 들으셔도 주제 찾기 할 때 어떻게 읽어라, 문제 유형에 따라 어떻게 읽어라, 한 두어 달만 하셔도 분명히 됩니다. 독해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는 빠르게 해석을 못해서 그래요. 다른 이유는 절대 없습니다. 자, 수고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.